실손보험 없으면 해야 되지.
응. 아, 실수 뭐라고 나오는데?
실손보험 있음 없음 체크하라는데?
네 있잖아.
있음.
네 보험료 내고.
수고. 수고했어, 가. 어. 이거. 응.
오늘도 즐겁고 편안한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맛있나?
Silent night, I only have one wish for that shooting star.
저기가 더 사람이 많노.
Holy night, send me someone to love so I can hold their hand while we're ice skating round the tree in Central Park. Kiss them under the mistletoe. Oh, I want a Christmas kind of spark. Santa Claus, do you know Cupid sent his arrow straight to my heart? I wanna fall in love this Christmas. Santa, that would be the greatest gift of all. Turtle doves and all my favorite things come in sets of two. So does love. Send me someone I can talk to. We'll share stories of our childhood memories of Christmas past. Chestnuts on an open fire and another log to make it last. We'll build Frosty the Snowman and dance along with the Christmas band, and then we'll frolic like two old lovebirds walking around a winter wonderland.
우리 가방 실었어. 나 봤다. 마요네즈 맛밖에 안 나는데. 그래?
안에 자리가
호텔 그 밖입니다. 내리시는 분은 벨을 눌러.
あ、はい。では、ご予約の名前伺ってみ
리카 아저씨. 약간 오사카 가면 글리코상 앞에서 사진 찍듯이 삿포로 오면 리카 아저씨랑 사진 찍어야 돼.
어, 어,
도날드 이 층에 가면 항상 자리가 비어져 있대.
응. 아, 그래? 왜?
그러니까 저게 잘 보이는 스팟인데 사람들이 잘 모른대.
어, 사람들이, 아, 그렇구나. 여기도 되게 전부 다 번화가네?
여기가 딱 그거야.
음,
그리고 폐가 좋아지는 것 같아.
어,
숨을 쉬면 폐가 좋아지는 기분이야.
그렇네. 아, 오늘, 오늘 스케줄은 어떻게 돼?
오늘은 일단 밥을 먹고 맥주 박물관 갔다가 쇼핑할.
응, 응.
ご来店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お待たせしました。
します。お待たせしました。チーズトッピング小ライスです。ただいまからお待ちいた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お待たせしました。チキンレッグカレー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失礼します。
모르겠어. 근데 그, 아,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특히 이 나라 사람들의 맵기랑 우리나라 매운맛이랑은 완전히 다르다. 감자다. 구황작물을 먹어봐야지.
失礼します。勝手にカレーご注文ますか？
감자 왜 이리 맛있어?
진짜 맛있지.
감자가 왜, 왜 맛있는 거지?
집 앞에 이거 있었으면 좋겠어.
어차피 근데 똑같은 감자인데 왜 여기 감자가 더 맛있냐고. 음, 분명히 아까 냉동이었거든. 브로콜리 냉동이었어. 음, 맛있다.
じゅうえんのお返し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되게 느리게 간다.
名様ですか？
아, 여기.
はい。はい、はい、パスポート払いました。
아,
あ
ございます。チェックアウト時間はじゅういちじまででお願いします。時間はじゅうろくじからにじゅうにじはんラストでござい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れから患者さん家に在宅、居宅ですね。はい。
田中薬局ではおよそ
円でございます。と、えっと、メインディッシュ一つ選べます。これはポークと魚と、えっと、チキン、ファストブッフェもございます。よろしいでしょうか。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본 사람인데? 약간 사, 홋카이도 사투리 쓰나? 보다. 들어가 볼까요? 심사숙고해서 넓은 방을 예약했단다 얘야. 어때?
좋아.
일본 호텔 치고 넓지? 따라 메가 돈키호테 view.
우와, 바지도 있어?
근데 어 바지도 있는데 일본에는 이런 식으로 다 주는 데가 많다더라.
음. 되는데 말하기가 전혀 안 돼.
음.
아이고 좋다.
아, 그게 시계탑이야?
아, 이게 오늘 흐려서 빨리 해야 되는데.
ふたりでよんひゃくはちじゅうえん。おついでなんで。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닌 다 봤는 거지.
그래서 여기에 홉을 넣으면 삿포로를
응. 이제 옛날 건물 같긴 하다. 적벽돌에다가.
근데 이건 왜 녹이 안 슬어? 안 돌아가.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까지니까.
はい。
で、
Thank you.
어, 계속.
온라인 두 개씩 주는구나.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에 시작된 맥주고 그런 것 같아.
예.
아니, 첫 줄만 읽었어.
응. 블랙 라벨. 이건 클래식. 이거는
제일 인기 많았던 거래. Best selling product고 얘는 맥주 본래의 맛을 살린 맥주고 얘는 개업, 개업 맥주.
그리고 향이 좋다 얘는. 블랙 라벨. 아, 이거는 진짜 쓰다.
난 개업 맥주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우리 더울 수, 추울 수 있다.
그 집에 있는 거 먹을래?
키위구나. 오, 와쿠와쿠.
여기도 은근 쟁여갈 게 많아.
음, 뭐.
빵에 발라먹으면 메론빵 되는.
아, 그래. 꿀도 팔고.
이건 뭐야? 이미야 이것도 요거처럼 바르면 이제
엄마 정말 파리바게뜨 가장 잘 사 먹는 거. 응. 매실청 같은 거야?
밥에 이렇게 올려 먹는 명란.
아,
안에 그게 뭐지?
너무 짧다. 탕후루, 어?
넓어. 케이지가 넓고.
아, 끝이 없다.
아, 여기네. 여기 메가돈이네. 우리 숙소 앞에 메가돈. 저거 다른.
꽉 찼지?
なんか軽くは見られる。
마루하치.
絶対他の人からの入れ知恵入ってます。
떡은 없나?
普通に接しててその感覚持たないです。
모치 베이컨.
응.
아니면 치즈, 아, 토마토 치즈.
어허.
별로일 것 같아.
그래, 모찌.
에비마요도 맛있겠다. 모치?
모찌 베이컨하고 에비.
치, 모치 베이컨.
はい。
네.
えーと、これが一つ、一つ。
はい。一つ。一つ。
これが一つね。
はい。
はい。
ネギ一つと、モチベーコン一つと、生を二つお願いします。
ネギ一つ。はい。一つ。はい。生二つ。
はい。
はい。
어, 그거도 있다. 그거야.
뭐.
양.
아, 양. 짠부터 먼저 해주자.
一旦保留で行きたいですって言ってくれた。
짠, 수고하셨습니다.
言ってくれたので、いい意味で。
そうですね。いい意味でなしじゃなし。
음.
なしじゃない。
え、何、何読むの？ちょっと今珍しい
行く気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近くに、近くにいればいいです。
짠.
이거는 미리 씻을까? 꼬지를?
응, 이거 갖고 안 될 것 같지?
응.
千尋飲んでなくない？じゃあ飲ませ
아,
음, 음, 맛있다.
鶏ハツ一つと、一つ、はい。
鶏ハツ一つ。はい。
日本酒、これ、
日本酒これなくて、今雪降るしかないです。冷たいのしかないです。
아, 차, 차가운 거밖에 없대. これは 그러면 어떡하지?
아, 그래? 차가운 거 달라 해라, 가서.
아, 冷たいの で、はい、これ一つ。
じゃあいいですか？はい。
생각이 생겼다.
これ怖い。じゃあエヌジー。やばい、それやばい。逆怒んで。今何してたっけみたいなぐらい。
맛있다?
ああ、すげえ。
그냥 술이 술술 들어가네.
맛있다. 社長すみません。お箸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え、でもここが中にいいじゃん。
はい。
めっちゃいいじゃん。
で、皮皮一つと、はい、ネギ一つと、生一つお願いします。
ネギ
はい。
わかりました。
그냥 피망을 무조건 같이 주네.
음.
耳と指で。
なんでなんでお金かかるから。
엄마 이거
へえ。あ、そっか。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はいはい。
이건 맛있다.
そうね。
그 별로 안 맵지? 이건 별로 안 맵지?
먹어볼래?
아니, 안 먹을래. 맛있다.
心が追いつかない。
聞いたことある。シンデレラ。
シンデレラっぽい。
よくよく気づいたらそれはだよ。
어디야?
聞いたことある。全然そんなことないです。
でも、あの世間場所には車内くくりに入ると。
まあ、車内がやっぱり。
여기는 오니기리를 안 파나? 우리 왜 슈퍼도 오니기리 안 팔잖아.
시오 아 있다. 아, 아 아닌데. 시오 사바. 사바가 뭐야? 사바 하여튼 뭐가 들어있어.
사바가 뭐지? 사바가 고등어.
아 맞아 맞아. 어, 어떻게 알았어? 얘는 명란 마요.
어, 나 명란 별로 안 좋아해.
베이컨.
아, 베이컨 방금 먹었고. 됐어, 나 이거면 돼. 아, 니가 찍어. 그냥 그대로 나왔다고.
Christmas light 타지에 있는 어둠 속에 우리가 모두 원한 환한 빛을 밝혀줘.
아, 예전에 샀던
And I wanna say goodnight, sweet dreams. 밤하늘에서도 내린 눈 속에
사요나라.
깊이 스며든 너의 그 빛보다 더 따뜻한 건 없을 거야.
사요나라는 아니고 바이바이. 바이바이.
또 크리스마스 이브에 연인의 사랑이 숨쉬고 오지 않는 화이트 크리스마스 너로 달래지.